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재 뉴스의 미용팀장 김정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성원해 주셔갖고 이 아재 뉴스를 사랑해 주셔서 제가 원래는 한 달에 한 번 여러분을 뵈려고 했는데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여러분과 만나려고 합니다. 근데 팀장 자리란 게 참 쉽지는 않아요. 네, 구청장님한테 보고도 해야 하고 의원님들에게 또 설명도 드려야 하고 또 직원들의 애로사항도 드려야 하고 바쁘지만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한 달에 두 번은 꼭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재 뉴스 두 번째 시간인데요. 두 번째 시간은 보건증 싸게 만드는 법이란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건증 싸게 만드는 법. 보건증이 무엇이냐? 보건증은 건강진단결과서예요. 법적 용어로는 건강진단결과서. 이게 뭐 할 때 필요하냐고요? 여러분들이 카페라든가 식당 또 이런 요식업에 종사하려고 하면 또 영업을 하거나 또 알바를 하려고 하면 이 보건증이 있어야 돼요. 이 보건증이 없으면 여러분이 알바를 할 수도 없고 일을 할 수도 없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아이, 전염병에 걸린 사람이 밥을 해주면 그 밥이 맛있겠습니까? 건강하겠습니까? 응? 또 전염병이 있는 사람이 커피를 타주면 그 커피가 맛있겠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보건증을 꼭 필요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건증은 영어로는 Health Certificate, 응? Health Certificate. 응? 영국식 발음은 Health Certificate고 미국식 발음은 Health Certificate라고 하는데 왜 영어를 안 되는 영어를 하느냐? 왜 외국인 근로자들이 식당 같은 데서 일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거를 잘 듣고 외국인 친구가 있으면 꼭 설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건강진단서 빨리 발급받는 법. 첫 번째, 보건소에 신청하라. 예, 보건소 싸게 받는 법. 보건소에 신청해야 돼요. 보건소에 가면 단돈 3,000원이면 되는데 일반 병원에 가면 25,000원에서 40,000원 정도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보건소에 신청하는 것이 가장 싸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주소지 보건소 또는 사업장 소재지 자치구에 신청하세요. 큰맘 먹고 보건소에 갔는데 그쪽 주민이 아니라고 해서 안 해주네요. 화가 엄청나겠잖아요. 응?
또 택시비 들여서 갔는데, 버스 타고 갔는데, 주소지 보건소에 가는 게 가장 좋고요. 또 사업장 소재지 자치구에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다른 가까운 보건소에 가고 싶다. 그러면 미리 전화를 하세요. 아, 거기 나는 여기 의정부에 사는데 중구에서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거기서 보건소 직원이 친절하게 답변을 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알아보고 가야 한다. 그래서 보건증 싸게 발급받는 법은 보건소에서 신청하는 것이 가장 싸다. 이런 말씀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보건증 싸게 발급받는 법을 왜 이 아재 뉴스의 주제로 삼았느냐? 제가 2년 전에 그 보건소에 있었어요. 그래서 코로나와 엄청 사투를 하고 있었는데 배가 고파가지고 중국집을 갔더니 중국집 사장님이 팀장님, 보건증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지금 코로나라 싸우느라고 모든 업무가 중단됐습니다. 그랬더니 아니, 우리 직원들이 보건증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 병원에서 하니까 힘들어 하더라고요. 아니 왜요? 아니 보건소에서는 3,000원이면 되는데 병원에 가니까 25,000원에서 3만 원을 달라고 한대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아, 나한테는 2만 원, 3만 원이 그렇게 큰 돈이 아니었지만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우리 아재들과 알바생들에게는 2만 원, 3만 원도 큰 돈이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서 제가 그 자살예방 그 생명존중 TV라는 것을 할 때도 그 TV에도 여기 있죠. 여기에 제가 그때 그 보건증 빨리 발급받는 방법을 만들어서 올렸었는데요. 제가 그래서 이번 미용 TV 할 때도 이것은 꼭 해야겠다. 우리 어려운 아재들 또 새로 출발하는 우리 알바생들이 보건증 만들느라고 너무 힘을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쉽게 보건증을 만들어서 새로운 출발, 새롭게 다시 해보려고 하는 그런 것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이런 방송을 만들어 봤습니다. 보건증 발급 신청하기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검사 대상은 노원구에 한해서 노원구민, 노원구 소재 사업장 종사자입니다. 다른 구는 또 달라요. 그러니까 중구나 또 마포구 또 강남구 이런 데는 한번 전화를 하셔가지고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도 해주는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유흥업소 종사자는 좀 제외고요. 유흥업소 종사자는 병원, 의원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 접수 시간은 9시부터 11시 30분, 오후 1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고요. 검사 항목은 흉부 방사선 검사, 결핵 검사. 이 결핵에 걸린 분이 밥을 해주면 안 되잖아요. 또 항문 면봉 검사. 장티푸스 이질 검사를 한다는데 항문에 면봉을 넣는다고 해요. 정말 아프겠는데 그래도 내가 깨끗한 몸이란 거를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항문에 이 면봉을 넣어야 한다고 합니다. 자, 전염성 피부질환. 전염성 피부질환이 있는 분이 커피를 타주면 맛이 있겠어요? 맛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꼭 검사를 해야 하는 거예요. 자, 처리 기간은 5일. 그래서 5일 정도 걸리니까 필요하신 분은 미리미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수수료는 3,000원, 단돈 3,000원입니다. 근데 병원, 의원 이런 데 가면은 25,000원에서 40,000원 정도니까 미리미리 보건소에 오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청 서류는 신분증이고요. 절차는 1층 민원실 접수하고 방사선실, 진단검사실 들리시면 됩니다. 소요시간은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리고요. 결과지 수령 방법은 본인은 신분증만 가지고 오고요. 또 인터넷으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으로는 공공보건포털 ehealth.go.kr에서 본인의 인증서를 통해서 보건 발급받을 수 있으니까 집에 프린터가 있으신 분은 집에서 발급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보건증 발급 신청하기 싸게 받는 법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지금 알바를 하시고 또 새로운 식당을 하시고 또 새로운 카페를 시작하시는 분들, 여러분 비록 시작은 미약하지만 여러분의 앞길이 창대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다음 오늘의 아재 개그. 여러분 또 오늘의 아재 개그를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자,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돈은 무엇일까요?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돈은 뭐니 뭐니 해도 할머니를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들은 할머니를 좋아하시니까 여러분들 꼭 아시기 바라고요. 할아버님들은, 할머니들은 깨끗한 남자, 술을 많이 안 먹는 남자를 좋아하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술을 주의하시고 또 항상 자기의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셔야만 예쁜 할머니를 구할 수 있다. 이걸 잊지 마시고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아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노원구청 미홍씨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